태국어 자음 마흔네 개 하고요. 모음 서른두 개 랜덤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음의 종류 아시겠습니까? 추카파티 했어 고자음이네요. 소리는 쌍시옷이고요. 딱 보시면 꺼저바빠 다떨이 안 들어가죠? 추카파티 했어 파이어도 안 들어가니까 저자음, 소리는 티읕. 얘도 딱 보시면 저자음이라는 걸 눈치채셔야죠. 소리는 응소리가 나겠고요. 얘는 꺼저바빠 다 깍두기죠. 중자음이면서 디귿. 이번에도 꺼저바빠 다떨이 이에 포함되는 이응소리의 중자음. 얘는 보자마자 저자음인 거 아셔야겠죠? 소리는 피읍소리. 역시 저자음. 소리는 영어의 W. 그래서 이렇게 쓴다면 와가 되겠죠. 이번에는 꺼져 바빠 다 디귿 소리가 나고 중자음이죠. 이번에도 저자음이란 거 눈치채셔야죠. 소리는 니은 소리가 납니다. 와, 이 글자 모르시면 진짜 꺼에 해당하는 쌍기역 소리 중자음. 얘는 조심하셔야죠. 저자음인데 리을 리을인데 영어의 R 소리가 나고요. 얘는 지금은 쓰지 않습니다. 그냥 쓱 넘어가셔도 돼요. 예, 고자음인데 넘어갑니다. 그 다음 얘도 저자음이죠. 소리는 티읕 소리가 날 거고요. 축하에 걸리는 고자음, 소리는 키읔 소리가 나죠. 꺼져 바빠 다 떨, 쌍디귿의 중자음. 축하 파티, 티에 걸리는 고자음. 얘는 딱 보면 저자음인 거 아셔야겠죠? 소리는 치읓 소리가 납니다. 축하 파티했어 파이어, F 발음의 고자음. 딱 보면 아셔야죠. 저자음입니다. 그리고 소리는 티읕 소리가 나겠죠? 역시 저자음, 소리는 니은. 계속 저자음이 나오네요. 소리는 치읓.
꺼져 바, 바로 외우는 비읍 소리의 중자음. 얘는 지금은 없어진 글자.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지금 사용하지 않습니다. 추카파티 해, 히읗 소리의 고자음. 이거는 F 발음이 나는 저자음이고요. 이것도 저자음이죠. 소리는 쌍시옷. 꺼져 바빠, 쌍비읍의 중자음. 리을은 리을인데 영어의 L 발음이 나는 저자음이고요. 추카파티, T로 외우는 티읕 소리의 고자음. 딱 보면 아셔야죠. 저자음이죠. 소리는 미음. 역시 저자음이죠. 소리는 티읕 소리가 나고요. 추카파티 했어, 쌍시옷의 고자음. 꺼쩌, 쩌에 해당하는 쌍지읒, 중자음. 저자음이고요. 리을 소리가 나지만 영어의 L. 추카파티 했어, 쌍시옷의 고자음. 저자음이죠? 소리는 피읍 소리가 나겠는데요. 조심하셔야죠. 저자음이고요. 이게 초자음일 때는 Y고요. 받침으로 쓰일 때는 니은이 됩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역시 저자음이죠. 초자음으로 쓰일 때는 Y 소리가 나서 요건 야라고 있지만 받침으로 쓰이면 이 소리가 됩니다. 저자음이네요. 소리는 키읔. 깍두기 녀석이죠. 꺼져 바빠 다 떨, 떨의 깍두기, 쌍디귿 중자음. 축하파 고자음이네요. 피읍 소리. 저자음이죠. 소리는 히읗. 역시 저자음이겠네요. 소리는 키읔. 하나 뭐가 남았을까요? 아시는 분은 오 대박입니다. 바로 추로 외우는 고자음의 치읓이고요. 이게 자음 마흔네 개. 모음 서른두 개 볼까요?
짧게 아오. 요건 조심하셔야죠. 모음하고 자음하고 합쳐져 있습니다. 음절 모음. 짧게 르, 영어의 R. 길게 어떻게 발음하셔야 될까요? 길게 으. 요거는요, 좀 짧게 발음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짧게 으아. 요것도 지금 짧게 발음해야겠죠? 짧게 에. 이거는요, 짧게 아이, 반음절 모음이고요. 요것도 조심하셔야죠. 음절 모음입니다. 짧게 르. 그런데 영어의 L 발음 잘 쓰이진 않습니다. 길게 우. 이건요, 짧게 아. 요거 발음도 어떻게 됩니까? 짧게 해야겠죠? 그리고 조심하셔야죠. 짧게 어. 길게 입을 좀 벌리시고 에. 요것도 뭐 많이 쓰이진 않습니다. 그 대신 길게 르, 영어의 R 발음. 요건요, 짧게 발음하셔야죠. 짧게 오. 이것도 짧게 암. 이건요, 조금 길게 발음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길게 으아. 요거는 짧게 해야겠죠. 짧게 우아. 장모음입니다. 길게 이. 어, 요것도 조금 길게 발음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죠. 길게 우아. 이것도 역시 길게 해야죠. 오. 요거는 좀 짧게 해야겠는데요. 짧게 이야. 얘도 짧게 반음절 모음 아이. 요것도 단모음이죠. 짧게 으. 요거 발음도 조심하셔야죠. 지금 길게, 길게 으. 얘는 짧게 이. 요건 조심하셔야죠. 자음으로 쓰일 때는 꺼져 바빠 다떨이, 이응 소리의 중자음, 모음으로 쓰이면 길게 어.
짧게 우. 이건 길게 이야. 요것도 길게 해야죠. 길게 아. 얘는 뭐 잘 쓰지 않는 글자인데요. 길게 음절모음이죠. 르, 영어의 L 발음. 요거는 짧게 발음하셔야겠죠. 짧게 으, 길게 에. 하나 남았네요. 짧게 입을 벌리시고 에. 헷갈리는 게 있다면 연습이 부족한 거고요. 연습 많이 하셔야겠죠. 언제까지요? 내 것이 될 때까지.